앞으로는 1년간 10회 이상 과태료를 부과받은 운전자는 교통법규 위반 시 벌점을 받거나 유치장에 구금될 수도 있습니다. 경찰청이 내년부터 상습 교통법규 위반자에 대한 특별관리를 시행하기로 한 건데요. 과태료 부과 횟수가 많을수록 사람이 죽거나 다치는 교통사고를 낼 확률이 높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특별관리 대상은 1년간 10회 이상 과태료를 부과받은 차량의 소유자 관리자로 대상자로 지정되면 교통경찰 전산망에 등록되며 과태료 범칙금을 완납하고 이후 1년간 추가 위반이 없어야 지정 해제됩니다. 또한 무인 단속에 적발되더라도 통상의 과태료가 아닌 범칙금과 벌점 처분을 위한 출석 요청서가 발송되며 계속 불응하는 경우에는 형사 입건될 수 있습니다. 관리 대상 지정 이후 3회 이상 위반하는 경우에는 즉결 심판을 통해 유치장에 구금될 수도 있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자신의 운전 습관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교통법규를 잘 준수해 주시길 바랍니다.